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상장 때 1000배가 올랐던 한컴 비자금 활용처로 지목된 코인이 오늘 상폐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한글과 컴퓨터에 이제 아로와나토큰 상장 폐지 진행이 될 것 같고요. 28개월 만에 좀 상장 폐지가 진행이 될 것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자, 빗썸에서도 이제 공시가 나왔어요. 이제 아로와나 토큰이 거래가 종료됩니다. 8월 9일 오후 3시에 나왔고, 자, 거래 종료 시점은 이제 이때가 될 것 같아요. 자, 아로와나토큰 재단이 제출한 소명 자료를 가지고는 평가가 확인이 어렵고, 자, 거래 지원 부합의 유지가 되지 않아서 거래 종료를 결정한다라는 그런 내용이 되겠고요. 자, 8월 28일 그리고 15시 오후 3시에 이제 거래가 종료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시간이 대략 일주일, 2주일, 3주일 정도의 시간이 남았어요. 그래서 이때까지 여러분들이 반드시 좀 매도 대응을 하셔야 되고요. 자, 출금 지원 종료에 대한 안내가 이제 9월 25일인데 다른 거래소로 옮기는 시간은 9월 25일까지 지원을 해주겠다. 허나 빗썸에서 매매는 8월 28일 화요일인가요? 자, 월요일까지 거래를 마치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아로와나 토큰이 어디에 상장이 되어 있는지를 보니까요. 자, 빗썸에 지금 상장이 되어 있고, 그리고 자, 비트렉스랑 이제 다른 거래소에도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은 거래의 99%가 빗썸에 거래가 되고 있어서 이거는 다른 거래소로 옮기는 것보다 다른 거래소 가격이 더 낮게 형성이 되어 있으니 빗썸에서 매도를 종결시키는 게 좋고, 그러면은 빗썸에서 매도를 종결시켜서 이제 뭐 손실이든 수익이든 매매가 종결되면 그거 가지고 나중에 다른 코인들이 8월 28일 이후에 더 무너지면 그 무너진 바닥에서 다시 기술적 반등을 노려보든 아니면 단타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종목들, 코인들로 교체해서 여러분들 손실을 좀 복구해 나가는 전략을 좀 취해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우리 아로와나 토큰이 8월 28일 월요일 오후 3시에 이제 상폐가 된다, 거래가 종료된다라는 이슈에 대해서 체크를 해봤는데요. 그러면 기술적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오늘 영상 통해서 빠르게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로와나토큰 보유자분들께서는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필수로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요즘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어떤 종목들을 추천드리고 있죠? 바로 돈 들어오는 자리에서 단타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8월 7일 월요일 오후 5시 30분경 제가 헤데라 코인을 오늘의 코인으로 추천을 드렸고요. 73원에 추천드린 헤데라 코인이 11%의 목표가를 초과 달성하면서 약 15% 하루 만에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2천만 원 가지고 투자를 했다면 하루 만에 300만 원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이걸 한 달 동안 10번을 반복한다면 플러스 3천만 원의 투자 수익을 챙겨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헤데라 코인 차트 보도록 할게요. 자, 헤데라 코인 73원에 돈 들어온 자리에 눌림목에서 제가 매집을 권고드렸고, 그리고 나서 당일 돈 들어오면서 목표가 81원 초과 달성하고 85원까지 하루 만에 플러스 15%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1억을 투자했다면 1,500만 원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 있었기 때문에 한 달에 1,000에서 3,000 이상 투자 수익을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돈 들어온 자리가 어디인지, 그리고 그 눌림목에서 어디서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제가 계속해서 추천 종목들을 타점 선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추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답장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추천드렸던 코인은 센티넬 프로토콜 코인이었습니다. 자, 8월 5일 토요일에 오전 8시 21분경에 85원에 이제 추천을 드렸었고요. 자, 목표가 15%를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루 만에 15% 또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네, 같이 좀 복귀를 해보도록 하면은, 자, 센티넬 프로토콜 과거에 강한 돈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그 돈 들어온 캔들 눌림을 안 깨고 제가 관심 있게 보셔야 된다라고 추적을 하다가 어디서 이제 공략을 했냐면 이 저항대를 돌파하는 돌파 자리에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눌림목에서는 못 잡았다. 허나 돌파 자리에서 돈 들어올 때 다시 공략을 해가지고 하루 만에 98원 그리고 102원까지 플러스 15에서 20%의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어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돈 들어온 자리 눌림목 구간에서 타점, 그리고 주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자리에서의 타점 계속해서 공략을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센티넬 프로토콜은 뭐 1,000만 원 투자했다면 200만 원 정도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300만 원, 200만 원, 그럼 두 번 매매에 500만 원 익절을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8월 4일 금요일에는 또 캐리 프로토콜 코인을 추천을 드렸죠. 자, 이것도 지금 40% 정도가 폭등이 나와서 2천만 원 가지고 투자했다면 40% 수익 약 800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 번의 매매로 2천만 원 가지고 매매를 했을 때 첫 번째 매매에서 300, 두 번째 매매에서 200, 그리고 캐리 프로토콜 매매에서 약 800 정도. 그러면 세 번 매매에서 일주일 동안 1300 정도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요. 자, 캐리 프로토콜 타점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4원에 추천을 드렸고 6.4원 가격은 과거의 저항대였습니다. 근데 그 저항대를 강한 돈을 써서 돌파하는 모습과 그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에 두 번에 걸쳐서 제가 매수를 추천드렸고, 이 매수 추천드린 이후에 6.4원 대비 9.2원까지 폭등하면서 약 2.8원 정도가 올라갔고, 6.4원 매수가 대비 약 40% 정도, 네, 7, 4, 28. 근데 이제 7원이 안 되니까 약 45% 정도의 투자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1,000만 원을 투자했다면 450만 원 정도의 단타 수익을 얼마 만에, 딱 하루 만에 노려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좀 빠르게 수익 챙길 수 있는 타점들을 제가 매일매일 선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추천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추천 종목들 같이 매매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종목에 대한 고민이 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분들 물려있는 코인에 대한 진단 우리 소통방에서 제가 성의껏 분석을 해드리고 있고, 가망이 없는 것들은 빠르게 쳐내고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으로 교체를 권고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보유 중인, 고민 중인 그런 종목들 상담도 같이 받아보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손실을 수익으로 빠르게 전환시켜 나가고 싶은데 종목 선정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종목 선정이 당연히 어렵죠. 코인 시장이 24시간 차트가 열리니까요. 근데 제가 뭐 무조건은 아니지만 12시간 넘게 차트를 열심히 돌려보면서 여러분들에게 호재와 일정과 모멘텀이 있는 코인들의 수급이 붙었을 때 눌림목과 돌파 자리에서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한 달에 최소 1000에서 3000 이상 투자 수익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숫자 1번 혹은 여러분들 간절한 염원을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요. 같이 전략 세워 나가시면서 계좌 뚱뚱하게 압도적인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빗썸에서의 아로와나 토큰의 일봉상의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장 이후 직후에 5만원대까지 이제 폭등 나왔다가 그 다음에 16,000원까지 시세가 나왔다가 지금은 71원까지 낙폭을 확대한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자, 10분 봉상으로 자, 어느 가격입니까? 자, 10분 봉상으로 요 자리 자, 64원 가격을 깨면 저는 매도 대응하시는 걸 권고드리고요. 자, 64원을 상폐된다고 해서 무너졌는데 64원 위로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자, 이제 가둬놓고 올리겠다라는 거죠. 아로와나 토큰을 보유하고 있는 김치 세력들이 해외 거래소에서 빗썸으로 지금 입금이 안 되니 물량을 잠궈놓고 가격을 부양시켜서 아로와나 토큰을 고점에 털고 상폐 전에 빠져나오겠다라는 전략이거든요.
그 관점에서 64원 위로 대량의 돈이 들어왔고 그 가격을 깨지 않고 반등하는 선에서만 추가 상승을 노려보겠다라고 전략을 세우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단기 목표가는 1차 83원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63원, 64원을 깨지 않고 반등하면 목표가 83원을 목표로 20원 정도, 약 30% 정도 단타 수익을 여러분들이 이 과정에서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만약에 83원 가격대를 돌파한다 그러면 추가 상방 어디까지? 자, 우리 1시간 분봉상으로 차트를 보면요. 자, 과거에 지지받았으나 이 100원 가격을 이탈하면서 낙폭이 확대가 됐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반등 시 83원 가격을 목표로 매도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나서는 이 과거의 지지라인대를 이탈했기 때문에 이제는 100원 가격이 저항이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위로 추가 시세 분출했을 때 83원 그리고 100원까지, 그리고 8월 28일 오후 3시까지 내가 시세 분출했을 때 가능한 최대한 상승 노려보면서 매도 전략 세우시고요. 그리고 64원 안 깨고 반등하면 여기서 30% 그리고 100원까지는 한 40% 정도 상승 노려보면서 매도 기회, 수익, 단타 수익 물리신 분들 반등 타이밍 평단가 낮춰놓고 출구 전략 세워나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곧 있으면 상폐가 될 아로와나 토큰에 대해서 좀 점검을 해봤는데요. 자, 상장 때 10만 퍼센트가 올랐던 코인이라서 많은 분들이 기억에 있는 코인 중에 하나고, 그리고 물리신 분들도 꽤 상당히 많으실 것으로 추정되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제가 아로와나 토큰을 보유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번 혹은 아로와나 토큰이라고 문자를 남기셔서 아로와나 토큰에 대한 상폐 전 대응과 상폐 이후에 해외 거래소로 옮겨서 추가 전략 세우는 방법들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업데이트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플러스 45% 정도 폭등을 노려본 캐리 프로토콜 코인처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돌파 자리에서 혹은 눌림목 구간에서 50% 100%씩 폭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제가 또 8월달, 9월달에도 선별해서 추천을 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한 달에 50%에서 100% 정도 폭등할 수 있는 코인들을 어디서 이렇게 주요 매물대를 뚫어내는 돌파 자리에서의 50% 100% 폭등, 혹은 과거에 돈 들어온 캔들의 눌림목 구간에서 안전하게 50%에서 100% 가까운 대폭발의 시세를 같이 노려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우리 캐리 프로토콜 코인처럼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코인들은 돈이 어디서 들어왔는지, 그리고 그 돈 들어온 자리를 안 깨고 반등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선별해서 과거의 시세를 반납한 자리에서 반등하는 자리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을 계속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네, 추천드릴 예정이니까요. 나도 50% 100% 정도 폭등 시세를 빠르게 수익을 챙겨 나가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한 달에 최소 1,000에서 3천만 원 이상의 투자 수익을 한 달 안에 여러분들 만들어가는 전략 도전하고 실제 수익 실현 꾸준하게 챙겨 나가시면서 계좌 수익, 계좌 승진의 기회 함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